김병준, 박찬종, 이용구, 김성원, 전희경 최종 선정. 안상수 자유한국당 비상대책위원회 준비위원장이 십이일 오후 서울 여의도 국회 정론관에서 다섯 명의 비대 위원장 후보를 발표하고 있다. 뉴스원 자유한국당이 비상대책위원장 후보군을 김병준 국민대 명예교수 등 다섯 명으로 압축했다. 안상수 비대위 준비위원장 은 십이일 기자회견을 갖고 김 교수와 박찬종 변호사, 이용구 전 중앙대 총장, 김성원 전희경 한국당 의원 등 다섯 명을 비대위원장 후보로 최종 선정했다고 밝혔다. 안 위원장은 국회의원과 원외 당협위원장은 물론 국민 추천 공모를 받은 결과 백오십여 분의 비대위원장 후보를 선정할 수 있었다. 며 실무진이 세부 검토를 하고 비대위 준비위의 심층적 난상 토론을 거쳐 후보자를 압축했다. 고 선정 배경을 설명했다. 안 위원장은 이들 다섯 명 후보들에게는 모두 발표가 좋다는 말을 했다. 며 어느 한 분이 비대위원장 이 되면 다른 분들은 비대위원 또는 자문위원으로 동참할 수 있다. 고 덧붙였다. 이날 추려진 다섯 명의 후보 중 김 교수는 노무현 정부 청와대 정책실 장 출신으로 박근혜 정부 말기 국무총리 후보자로 지명받은 바 있다. 박 변호사는 오선 의원을 지낸 원로 정치인으로 한나라당 상임고문을 지냈고 현재는 아시아경제연구원 이사장이다. 이용구 전 총장은 지난해 한국당 비대 위원과 조직강화특위위원장을 지냈고 홍준표 대표 체제에서 당무감사위원장도 맡았던 인연을 갖고 있다. 당 대변인을 지낸 전희경 의원은 초선 비례대 표로 보수 시민단체인 바른사회시민회의 출신이고 김성원 의원은 한국당 지역 구의원 가운데 최연소 사십오로 이번 준비위 대변인으로도 활동했다. 이주 영 왼쪽 의원이 십이일 자유한국당 몫의 이십 대 국회 후반기 부의장 후보로 선출된 후 김성태 당 대표 권한대행으로부터 축하를 받고 있다. 배우한 기자. 한편 한국당은 이날 의원총회를 열고 후반기 국회 부의장 후보로 선의 이주영 의원, 경남 창원 마산합포를 선출했다. 이 의원은 사선의 정진 석 의원, 충남 공주 연기, 과의 경선에서 과반 이상을 얻어 부의장 후보로 최종 확정됐다. 판사 출신의 이 의원은 십육 대 총선에서 당선돼 정계에 입문했으며 새누리당, 현 한국당 정책위의장과 여의도연구원장 등을 지냈고 박근혜 정부 당시 해양수산부 장관 등을 역임했다. 국회는 십삼 일 본회의를 열어 국회의장단을 선출할 예정이다. 국회의장에는 문희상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당내 경선을 통과한 상태고 바른미래당은 이날 오전 부의장 후보를 확정할 방침이다. 김성환 기자. 블루비아이알디 골뱅이 에이치에이엔케이오케이아이엘비오.